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는 좀 믿고 가도 될 때가 됐죠. 음, 삼성전자의 아주 아주 황홀한 사진을 제가 여러분한테 일단 보여드리고, 자, 황홀한 사진은 어, 한 장이 아니라 두 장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의 추세적 하락은 어, 거진 끝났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일전에 한번 영상을 올려드린 게 어, 애플과 뭐 샤오미, 기타 뭐 내연기관 애들이 어, 전기차 자율주행 막 나가라고 했죠. 음, 삼성전자는 반도체로서 전 세계 어, 향후 미래 자동차죠. 자, 씹어먹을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삼성전자의 새로운 어, 먹거리, 물론 전장과 관련해서 삼성전자가 벼르고 있죠. 자, 그 전장과 관련된 아주 흥미로운 아주 좋은 소식까지도 어, 계속 이어지니까 일단 그거는 곧 향후 미래 전기차에 대한 어, 제가 종결판이다. 어, 그래 생각하고 여러분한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어, 일단 첫 번째로 삼성전자의 그 추세적인 어, 하락이 거진 끝났다고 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흥미로운 어, 신한금융투자에서 어, 얘기가 나온 건데, 어, 보고서 여러분 어, 뒤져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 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냐면 일전에 뭐 반도체 고점이니 뭐 온갖 얘기 다 있었지 않습니까? 사실상 고점은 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 뭐 금융투자업계에서도 어, 그렇게 일단은 거의 맥락을 어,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추세적인 하락은 아니고 단기적인 어, 조정에 불과하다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러분 지금 이 그림 보이시죠? 음, 일단 피크아웃이 아니라 어, 메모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까지도 어, 길게 늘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사실상 일 분기, 올해 일 분기는 한마디로 코로나로 인한 수요가 일단 메모리로 한정을 합시다. 일단 공급사들에서는 정상적으로 출하가 됐지만, 자, 메모리의 이 코로나로 인한 수요가 어느 정도 둔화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당연히 어, 수요 업체에서도 어느 정도 재고가 어느 정도 쌓일 수밖에 없는 구조겠죠. 하지만 공급사에서 조절을 잘 하고 있었죠. 어, 하지만 이 지금 보여드리는 어, 이 V자, 이 표시 여러분, 이 체크해 놓은 이 구간이 이 코로나에 인해서 이 공급망이 어느 정도 차질이 생긴 어, 늘어진 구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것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어, 피크아웃이니 뭐 공급망 차질이니 어, 이런 이상한 그런 얘기를 마구마구 쏟아냈죠. 일단 공급망 차질, 이것보다는 어, 추세 하락이 어, 아닌 단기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가장 확실할 것 같아요. 일단은 현 시점에서 여러분, 지금 이날 이 보고서 자체가 메모리 외 이 부품 조달 차질, 이게 뭐 사실상 어떻게 보면 어, 지속이 됐기 때문에 음, 좀 문제가 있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향후에 이렇게 삼성전자의 주가가 뭐 지금 계속해서 하방을 이겨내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 코스닥, 음, 코스닥은 뭐 상당히 암울했지만 오늘 뭐 네이버, 카카오 여러분 장난 아니었죠. 자, 삼성전자가 좀 힘이 없게 어, 오늘 하루 종일 좀 진행했지만 막판에 그래도 하방을 이겨내고 어, 보통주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보합에서 마무리됐지만 우선주가 좀 힘있게 좀 막판에 좀 힘을 냈습니다. 자, 과거와 좀 얼마 전이죠. 과거도 아닙니다. 팔월과 그 결이 다릅니다. 자, 이건 곧 이 추세 하락이 끝나고 어, 이제는 단기 급등도 가능하다. 음, 제 얘기가 아니라 금융투자 보고서에서 나온 얘기를 제가 토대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방주문 확대가 어느 정도 나오는 구간에서는 어, 주가 랠리까지도 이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주가 반등도 어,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오른쪽에 상, 이 신한에서 어, 나름 추정을 한 건데, 음, 이게 피크아웃이 아니라면 어, 추세적으로는 어, 우상향 반등을 할 수도 있다는 어, 그런 얘기가 좀 강할 것 같아요. 자, 일단 현재 시점에서 어, 우리가 뭐 나름 고민을 해 봐야 될 문제가 업황 불확실성이 향후 어느 정도 더 지속이 될 수 있느냐, 그게 어, 관건인데, 음, 저는 사실상 좀 외부적인 요소가 아직까지는 작용을 한다고는 볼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한 어, 삼성전자의 사업부의 성장, 어, 그 가능성이 외국인들로부터 어느 정도 확인만 더 들어간다면 음, 삼성전자는 단기 급등과 어, 주가 랠리는 문제없다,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한테 어, 두 번째 황홀한 그림, 자, 그건 전장과 관련된 그런 얘기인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메모리 외에 사업부의 성장 가능성은 누가 뭐래도 파운드리가 맞습니다. 어, 이 파운드리와 관련된 건 내일 아침에 제가 다시 한번 어, 빨리 좀 일어나서, 자, 누구보다 뭐 일찍 일어나서 여러분한테 좋은 정보를 공유하는 게 어, 저로서도 좋고 어, 여러분들한테도 자, 자, 어, 자그마하나마 어, 좀 여러분하고 공유한다는 게 일단 행복인 것 같아요. 자, 메모리 외에 어, 어디에서 좀 성장 가능성이 있을까 봤는데, 어, 여러분, 이 삼성전자는 어, 물론 전기차 자율주행 뭐 곧 다가오겠지만 지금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게 전세, 제일 왼쪽이 전 세계 전기차 시장 규모인데, 어, 이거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빠르게 도래할 겁니다. 그리고 뭐 애플뿐만 아니라 샤오미, 내연기관차, 얘네들 전기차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어, 그리고 자율주행도 빠른 속도로 다가오겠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애플이, 음, 분명히, 어, 전기차 분명히 나갈 겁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어, 솔직히 껍데기 뱉고 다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애플과 지금 스마트폰으로 일, 이를 다투고 있겠지만 삼성전자는 사실상 전기차로 나가는 것보다는 전 세계 전기차를 아우르는 핵심적인 반도체와 그리고 그 전장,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전기차, 어, 경쟁업체 상당히 많죠. 음, 많을 겁니다. 어, 하지만 기존에 확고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 이 내연기관 애들이, 음, 저는 이 사람의 이미지라는 게 아무리 전기차가 도래한다 하더라도 기존의 내연기관 얘네들의, 어, 이미지라는 건 쉽사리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이 내연기관들 얘네들을 모조리 씹어 먹을 수 있는 반도체와 그리고 전장, 향후에는 이 전장과 관련된, 어, 삼성전자가 뭐 엔엑스피나 뭐 자율 이 차량용 반도체 회사를 물론 인수하는 것도, 어, 좋겠지만, 여러분 제가 앞전 영상에 인텔이 지금 백조가 넘는 금액으로 유럽의 그 전기차 시장을 노린다고 했죠. 차량용 반도체, 물론 파운드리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어, 반도체도 물론 있지만 당연히 이 전장과 관련된 하만이 어떻게 보면 눈에 가시였죠. 음, 인수, 이재용 부회장이, 어, 야심차게 인수까지 했지만 사실상 빛을 발하지 않았는데, 이제 이 하만이 본격적인 기지개를 펴는 거 아니냐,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하만과 관련된, 물론 전장과 관련된 의미 있는, 어, 엠앤에이도 분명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건 향후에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물론 하만과 관련된 이런 전장 관련이 상당히, 어, 커지는 거는 당연하지만 삼성전자의 주력 중에 주력, 어, 포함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폴더폰, 물론 삼성전자 지금 그걸로 대박을 치고는 있는 거는, 어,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파운드리도 의미 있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메모리 위에 분명히 외국인들의, 어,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고 분명히 주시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와 더불어서 여러분 중요한 거죠. 삼성전자가 전장에 매진을 하고 애플이나 뭐 기타 샤오미 내연기관, 일단 오늘은 애플과 관련해서 얘기를 하겠지만 애플이 사실상 뭐 완성차 분명히 갈 겁니다.
어, 사실상 스마트폰을 일, 이를 다퉜지만 어, 애플이 스마트폰 이외에 미래 먹거리를 완성차 쪽으로 어, 거의 기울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일단 전기차와 관련해서 애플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만 보더라도 어, 사실상 완성차 업계 어, 뛰어들었다 보면 될 겁니다. 뭐 여러 정황은 다 나오고 있죠. 뭐 시장에서도 뭐 애플카와 관련한 그런 프로젝트를 뭐 알고는 있겠지만, 일단 애플카와 관련해서 뭐 인력부터 시작해서 지금 다방면으로 어, 애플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바보가 아닌 이상 애플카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삼성전자는 전장과 관련해서 꾸준히 지금 준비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자, 사실상 이 전장 한 분야만 가지고는 사실상 큰 삼성전자의 매출에 큰 영향은 없지만, 어, 지금 서서히 그 삼성전자 전장과 관련한, 그리고 뭐 자율주행, 뭐 전기차, 이 반도체와 관련한 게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가 지금 자회사, 어, 하만이죠. 하만도 최근에 칠 일인가 음, 세계 오 대 자동차, 어, 브랜드 중에 하나인 이 르노 삼성, 어, 지금은 삼성이라 안 붙이겠지만 르노죠. 르노 전기차의 이 사운드 시스템을, 어, 하만, 하만이 공급 계약을 뭐 체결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전장부품 생태계 자체를, 어, 구축하는 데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자, 물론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삼성전기나 삼성디스플레이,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하만 인터내셔널, 뭐 여러 계열사가 많죠. 어, 그렇다면 이 계열사들, 물론 전기차용 배터리부터 반도체, 헤드라이트용 엘이디, 그리고 전장용 부품, 아, 상당 부분을 삼성전자 말 그대로 그냥 껍데기 빼고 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곧 도래합니다. 어, 하만 인터내셔널이 일단 최근에 글로벌 자동차 브랜드 르노의, 어, 차량용 사운드 시스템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 물론 삼성전자 디에스 부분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부죠. 어, 이미 반도체와 관련된 독일 아우디에, 어, 이어서 폭스바겐에도 차량용 system on chip이죠. 이 엑시노스 오토까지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다방면으로 삼성전자가 지금 하나씩, 음, 완성차가 아니라 이 완성차, 어, 향후 미래에 다가올 전기차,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을 삼성전자는 선택과 집중으로 여기에 아마 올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전장 분야, 어, 인수합병 하만을, 하만 이후에 하만과 부딪히면 상당히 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아마 지금 염두에 두고 있지 않는가. 아, 물론 연초에 엠앤에이를 검토하고 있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자, 일단 어, 전장을 포함해서 어, 삼성전자가 어, 사실상 갖추지 못한 음, 영역이죠. 자, 그렇다면 이 전장과 반도체, 이 차량용 반도체 이런 부분을 어느 정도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겠죠. 아쉬운 부분, 어, 거기서 훨씬 더 어, 캐파나 이 몸짓을 키우기 위해서 의미 있는 엠앤에이 아, 분명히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그 피크 아웃이 아니라 아, 일단 사실상 코로나 음, 이 문제 때문에, 자, 일단 공급망 차질이 늘어졌기 때문에 이게 코로나가 완화된다면 다시 한번 어, 메모리에 대한 이 수요는 어, 수요 업체들의 어, 재고 소진 그 시점과 맞닥뜨리면 다시 한번 또 어, 메모리의 어, 빅 사이클이죠. 자, 그건 다시 한번 또 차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분명히 될 겁니다. 제가 내일 아침에 어, 파운드리와 관련된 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또 흥분할 수 있는 그 내용으로서 삼성의 주가가 어, 향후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를 세세하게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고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자, 내일 다시 한번 좋은 장이 들어줄 수 있게끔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보고 어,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